식당을 운영하고 계신가요? 손님들을 위한 무접촉 음식 주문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레스토랑 업계에서는 고객들이 빠르고 안전하게 픽업 주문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핵심 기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저희는 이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. Epipay Smarter는 고객들이 테이크아웃 주문을 할 수 있게 하여 식당이 수익을 최대화하는 간편하고 스마트한 방법입니다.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테이크아웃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입니다. 보다시피 고객들과 직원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직원과 고객들이 신체적으로 접촉하는 것은 불편을 야기하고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은 Epipay Smarter 큐알코드를 식당 외부, 창문 등 식당 어디에서든 간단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해 메뉴로 직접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고객은 직원의 별도의 상호작용 없이 스마트폰을 통해 주문을 하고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. 영수증은 문자메시지 또는 이메일, 메신저 앱을 통해서도 전송됩니다. 에피페이는 쉽고 간편하며 안전한 curbside 주문을 스마트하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주문이 들어오면 당신의 포스기와 키친 프린터로 자동 전송됩니다. 음성 알람으로도 알려주기 때문에 절대로 주문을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주문이 준비되면 손님에게 픽업을 위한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Epipay Smarter는 또한 단골 고객을 만듭니다. 손님이 에피페이를 사용하면 언제든지 레스토랑 메뉴 링크를 사용하여 새로운 주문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쉽죠? Epipay Smarter는 레스토랑 비즈니스와 손님 간의 의사소통을 더욱 스마트하게 해줍니다. 문자메시지 메신저 앱은 당신과 당신의 손님을 즉시 연결해 줄 것입니다. Epipay Smarter는 당신을 레스토랑에 다시 주문하게 하고 연결하며 손님과의 친밀감을 형성할 것입니다. 고객의 약 칠십 퍼센트가 지역 주민이라면 온라인 주문을 받기 위해 더 높은 수수료를 청구하는 타사 앱에 비해 Epipay Smarter가 훨씬 저렴하고 효율적입니다. 단골 손님들은 이미 당신의 식당을 알고 있는데 왜 수수료가 더 높은 다른 음식 배달 서비스에 돈을 지불하겠습니까? Epipay Smarter와 더 많은 수입을 챙기세요. 음식 배달은 어떠십니까? 이 또한 저희에게 맡기세요. 당신의 레스토랑을 배달 서비스와 연결하고 싶다면 저희의 자사 앱 에피웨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에피웨이를 통해 고객은 픽업 또는 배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Epipay Smarter는 레스토랑 비즈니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쉬운 방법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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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이블루 점 컴에 방문하셔서 저희의 훌륭한 제품들을 자세히 확인하세요.